안녕하십니까. 고양시에서 5 잡하는 황사장입니다. 오늘도 아침에 일찍 일어났는데 지금 볼일 좀 보고 이제 나가고 있습니다. 오늘의 할 일은 물론 공사하는 곳도 가고 또 공사하시는 분들이 공사를 잘 해달라고 또 싸게 또 잘 해주시는 거기 때문에 제가 재능 기부가 아닌 재능 교환 차원에서 이분들의 명함을 앞면은 제 거 전단지 배포, 뒷면은 이분들 만능아빠 수리점 명함을 만들었는데 오늘 나왔다고 해서 그 명함을 가지고 오늘부터 좀 명함 작업, 광고 작업을 좀 하려고 명함 가지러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렇게 이제 저도 필요한 게 있고 하기 때문에 제 걸 좀 싸게 해준다든가 아니면 앞으로는 이제 이거는 금액이 크기 때문에 100% 교환은 할 수 없지만 이렇게 조그만 거는 재능 교환 차원에서 가끔 이렇게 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또 서비스 차원에서 제 걸 좀 잘해달라는 뜻으로 이렇게 그냥 제 돈으로 만들어서 또 명함을 배포해 드리는데 이것도 돈으로 따지면 굉장히 비쌉니다. 그리고 또 이분들 거는 또 명함 말고도 제가 부동산을 많이 알고 있는데 그 부동산 제 거 임대 광고 나갈 때 문자로 맨 밑에 글귀가 삽입돼 가지고 나가고 있습니다. 근데 이분들은 모르시겠지만 그 임대 물건 한번 이렇게 이제 문자로 카톡으로 부동산 업체에 나갈 때 한 500개씩 이렇게 나가기 때문에 돈으로 따지면은 광고비를 내가 만약에 받아야 된다 그러면은 이거 진짜 몇 천만 원짜리입니다. 그 물론 광고 효과에 관계없이, 물론 광고 효과 전혀 없을 수는 없죠. 여기 또 고양시에서 유명한 황 사장이 추천한 곳이기 때문에 제가 추천한 곳은 웬만하면 사람들이 잘 믿고 따릅니다. 그만큼 제가 여기서 신용 좋게 했기 때문에 물론 이제 그 전에 또 제가 이분들한테 또 소개시켜 드린 것도 있고 앞으로도 소개시켜 드릴 예정이고, 그래서 서로 이렇게 윈윈하는 전략은 괜찮은 것 같아요. 예전에도 저는 계속 이렇게 이제 해왔었는데 요즘 들어서 이제 더, 왜냐하면 불경기이기 때문에 돈 쓸 일은 많은데 돈 들어올 곳은 많지 않고 이러기 때문에 이렇게 좀 비용을 아끼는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 어저께 이제 제가 글을 올린 것 중에서 어떤 분이 장사를 제가 장사처럼 하지 말고 장사를 사업처럼 하라고 글을 올렸는데 그건 진짜 맞는 말입니다. 어떤 거든지 뭐 노점을 하든 뭘 하든 진짜 조그만 걸 하든 큰 걸 하든 장사를 사업처럼 해야지 돈을 버는 건 맞는데, 이제 저한테 댓글에 그게 무슨 뜻인지를 잘 모르겠으니까 한번 이렇게 좀 설명해 달라는 뜻으로 이렇게 댓글을 다 하셔서 제가 이제 답글을 드렸는데, 장사를 장사처럼 하지 말고 장사를 사업처럼 하라는 얘기는 일단 마인드가 아무리 작은 거라도 자기 장사를 어떻게 하면 더 잘 되게 할지, 최소 비용으로 최대 효과를 낼지를 잘 생각을 해봐야 되는데, 한 번만 생각해서는 안 되고 계속 생각해야 됩니다. 장사하기 전부터 정말 장사 문 닫을 때까지가 아니라 인생 문 닫을 때까지 계속 생각해야 됩니다. 저도 예전에는 이제 예를 들면 이런 거죠. 전단지 배포를 할 때 옛날에 다른 업체에서 다 후불로 받았어요. 그리고 지금은 이제 전단지 배포를 하면 중간에 이제 사진을 찍어서 우리가 이런 식으로 배포를 하고 있다, 이제 요렇게 증거 사진으로서 이렇게 이제 주고 하는데, 그거를 어떻게 했냐면 원래 사진을 찍고 보내는 걸 옛날에 안 했어요, 다른 업체에서. 근데 제가 업체를 만들면서 제가 제 사무실에서 최초로 한 거예요. 왜냐하면 광고주들이 전단지 배포를 하고 이러고 있는데 믿지를 못하는 거예요. 또 전단지라는 게 이게 불확실성이 강하기 때문에 전단지를 돌려도 이게 도대체 돌린 건지 안 돌린 건지 효과는 없고 뭐 이게 하자 전화도 없고 이러면은 못 믿으세요. 그래서 전단지를 또 붙이면 경비원들이 뛸 수도 있고 뭐 안에 있는 사람이 가지고 들어갈 수도 있고 외부인이 또 뛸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거를 증빙하고자 이 사진을 이제 찍어서 보내주는 걸로. 근데 옛날에 20년 전에는 사진 찍어서 보내는 게 돈이 들었어요. 와, 건당 뭐 30원, 40원 뭐 이런 식으로. 그래서 직원들이 굉장히 싫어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따로 이제 직원들한테 그 당시 돈으로 5,000원씩 줬어요. 사진 찍는 사람을. 다 찍을 수는 없으니까 5명이 일하러 가면 1명이 대표자로서 찍고 걔한테 5,000원을 주고 뭐 이런 식으로. 그래서 이제 어떤 분쟁이 정말 10분의 1 이하로 확 줄더라고요. 눈에 띄게. 그래서 이제 그거를 해서 잘 됐어요. 그리고 또 하나 영업 마케팅을 또 한 게 뭐냐면, 남들이 다 후불로 받고 하니까 분쟁이 굉장히 심해요. 불확실성이 강하니까 돈을 다 돌리고 받으니까 안 주려고 해요. 뭐 효과도 없다는 둥, 뭐 자기가 여기 사는데 뭐 자기 집에 안 붙었다는 둥. 근데 전단지가 경비원들 들어가자마자 뭐 예를 들어서 경비원들한테 제지 당하는 경우도 있거든요. 그 사람들도 선수고 우리도 선수이기 때문에 딱 가방 메고 딱 엘리베이터 타면 벌써 카메라로 얘가 도둑질 하러 왔는지 전단지 붙이러 왔는지 보면 다 알거든요. 근데 유독 그런 거에 민감한 경비원들은 쫓아와서 나가라고 하거든요. 그러면은 못 붙이는 거예요. 그 사람이 진짜 우리 집이 여기 무슨 아파트 무슨 동 무슨 호라고 가르쳐줘도 그 사람이 볼 확률이 최소 10,000분의 1이에요. 못 들어갈 확률, 붙여서 뜯길 확률, 뭐 이런저런 확률 다 합치면 최소가 10,000분의 1입니다. 볼 확률이. 그렇기 때문에 <clears throat> 광고주들은 이제 무조건 안 붙였다고 얘기해서 돈을 안 주는 거예요. 그걸 또 악용하는 광고주들도 있고, 그걸 모르는 게 아니죠, 우리도. 그러다 보니까 저희 업체 같은 경우는 선불로 받았죠. 그래서 사람들이 처음에는 광고주들이 우리한테 막 욕했어요. 딴 데는 다 후불인데 너는 뭘 믿고 우리가 전단하고 돈하고 선불로 주냐. 그래서 일단 <clears throat> 그런 게 싫으신 분들은 이제 맡기지 말고 뭐 믿을만 하다고 생각하면은 맡기시고. 근데 어느 날 <laughs> 전단지가 이렇게 이제 지금처럼 추석 전이라든가 설 전이라든가 5월달 전 가정의 달 전이라든가 이럴 때 전단지를 많이 돌리시거든요. 옛날에는 지금보다 훨씬 많이 돌리셨기 때문에 그때 이제 다른 업체에서 포화 상태이기 때문에 우리한테 선불로라도 주고 어쩔 수 없이 이제 돌리는 경우가 있었어요. 근데 우리는 일이 많지 않고 또 직원은 또 많고 하기 때문에 잘 돌려줬죠. 그래서 효과가 있으니까 그 다음부터는 그분들이 아, 얘네들이 돈을 먹고 도망가려고 선불로 받는 게 아니고 자신 있으니까 선불로 받는구나 이렇게 인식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너무 잘 됐어요. 그분들이 또 소개시켜주고 하니까. 근데 정상적인 업체라면은 당연히 이제 영업 차원에서도 공사도 마찬가지지만 전단지 배포도 잘 돌려주려고 하거든요. 그래야지 효과가 있어야지 우리도 또 계속 주문을 받을 수 있고 소개도 받고 하니까 그게 가장 좋은 영업이거든요. 그렇게 하기 때문에 좋은데 그걸 믿지 않는 분들도 이제 많으시니까, 그래서 이제 전단 배포를 어쨌든 20년 가까이 이렇게 하면서 지금까지 없어진 업체도 많이 있겠죠. 근데 저희는 이제 지금까지 하는 거 보면 그래도 우리가 열심히 돌렸구나, 그래도 효과를 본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지금 유지를 하는 거지, 효과를 본 사람이 정말 눈에 띄게 없다 그러면은 이걸 하고 싶어도 못해요. 일단 사람들이 재주문을 하지 않기 때문에. 근데 이제 효과가 있으면 이렇게 전단지 배포는 꾸준히 하시던 분이 하시거든요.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나쁘지 않은 것 같고, 그러니까 이런 차원으로 장사를 장사처럼 하지 말고 장사를 사업처럼 하라는 얘기가 요런 차원이에요. 그러니까 자기가 가지고 있는 어떤 지금 현재 장사를 하거나 앞으로 할 사람들은 내가 어떤 장사를 하면, 어떤 사업을 하면 지금 될 것이고, 또 어떻게 장사를 할지, 남들은 이렇게 파는데 나는 저렇게 파는 게 좋은 건지, 나는 요렇게 진열을 하는 게 좋은 건지, 그런 거를 세심하게 따지고, 또 남들이 하고 있지만 내 업종에서는 하지 않는 그런 것들이 있어요. 이제 그런 것들을 자기 이제 장사에 심으면, 요즘에 이제 온누리 상품권이 대세인데, 저는 이 온누리 상품권을 옛날에 장사할 때 30년 전에 장사할 때 받았어요. 저는 이거를. 그래서 그때는 뭐 이렇게 뭐 그 가맹점 이런 거가 없이 그냥 재미삼아서 받았는데 효과가 좋아가지고 우리가 이제 전단지 배포할 때 거래처에도 그런 거를 많이 얘기를 했죠. 뭐 예를 들어서 정육점 같은 데도 장사가 이제 안 되니까 예를 들어서 뭐 카드, 현금, 그 다음에 상품권을 받으셔라. 시장 안에서는 받죠. 근데 이렇게 따로 독립적으로 떨어져 있는 정육점, 개인 정육점은 그런 걸 안 받으셨는데 제가 받으라고 얘기했거든요. 근데 그거 받으셔서 너무 잘 됐어요. 지금도 받고 계세요. 그거 제가 한 10년 전에 알려드렸는데 지금도 받고 계시더라고요. 거기다 써놨어요. 입구에다가 크게. 그래서 이제 그런 컨설팅을 해줘가지고 또 그분들도 잘 되시고, 또 미용실에 우리 이제 옛날에 임차인이 미용실 하셨는데 거기에도 제가 얘기를 했죠. 상품권을 받으셔라.
그래서 받아서도 잘 되셨어요. 그래서 그렇게 이제 내가 어떤 장사를 할 때 사업 마인드를 가지고 그 하나만 바꿔도 정말 장사가 완전 틀려지거든요. 그리고 기본적인 건 또 아셔야 될 게 어떤 장사를 하든지 정말 청결하고 일단 공산품이 됐건 뭐 식품점이 됐건 간에 깨끗한 거, 좋은 거, 좋은 재료 요런 거를 사용하는 거는 진짜 기본입니다. 이것도 물론 마케팅이죠. 그래서 어떤 마케팅 중에 하나만 잘해서 다 되는 게 아니라 기본적인 성향이 그런 거를 잘 할 수 있고 그 바탕 위에서 아까 저처럼 뭐 예를 들어서 상품권을 받는다든가 아니면 뭐 이렇게 선불로 받는다든가 업종에 따라서 그렇게 하는 게 훨씬 더 효과적인 것 같아요. 제가 생각했을 때는. 그래서 저는 이제 아이템을 꼭 그런 뭐 마케팅 이런 게 뭐 이렇게 영어로 이렇게 굴리니까 뭐 이게 거대하고 뭐 미국 가서 사와야 되고 이런 게 아니라 자기 주변에 보면 할 만한 게 다 있어요. 예를 들어서 뭐 갈비집에서 갈비를 먹으면 커피 공짜로 주잖아요. 밖에 나가서 먹을 수 있게. 근데 떡볶이 집에서도 줘도 되거든요. 그래서 내가 최근에 얘기도 했어요. 떡볶이 집에서 그 마케팅이나 장사 안 돼서 이렇게 고민하시길래 그냥 커피나 아니면 아이스크림 그 떠먹는 거 있거든요. 그 서비스로 주는 거, 꼬깔콘 그 과자에다가. 그래서 그거를 놔라. 왜냐면 떡볶이 집에서 매운 게 많고 떡볶이도 생각보다 저렴하지 않아요. 막 몇만 원씩 해요. 그래서 애들 한 3명이서 먹으면 뭐 비싸기 때문에 커피라든가 아이스크림이 둘 중에 하나를 놓는다 그러면 저는 아이스크림을 놓는 게 낫죠. 왜냐면 학생들이 많으니까. 그런 건 소문이 금방 나거든요. 그러면 떡볶이 집에서 떡볶이를 먹고 매운 떡볶이를 먹고 나오면서 아이스크림을 공짜로 먹을 수 있다. 그건 제가 봤을 때는 정말 굉장히 히트칠 일이거든요. 그리고 옛날에 그것도 제가 또 마케팅 해줬던 곳이 있어요. 그래서 이제 그걸 얘기를 해드렸는데 자기도 생각 해보시더니 광고주가 이거 괜찮을 것 같다고 자기도 했으면 좋겠다고 이렇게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아무튼 그분이 하시고 안 하시고는 자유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자기가 술 담배 좀 안 먹고 외식 한번 안 하면은 그거 어차피 냉장고는 무상으로 이제 대여를 해주고, 아이스크림은 뭐 옛날에는 그게 한 통이 큰 거 동그랗게 생긴 그 통에 들었는데 그게 15,000원이었는데 지금은 얼마인지는 모르겠습니다. 지금 뭐 물가가 비싸니까 뭐 20년 전하고 틀리겠지만 그래도 뭐 그거 한 통에 3만원 4만원 하더라도 훨씬 더 값어치 있는 일을 해낼 수 있는 그런 영업 마케팅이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도 참 좋다. 그러니까 꼭 갈비집에서 또는 뭐 비싼 음식점에서만 커피를 공짜로 주는 게 아니고, 또 그런 데에서만 아이스크림을 주는 게 아니고 떡볶이집에서도 충분히 줄 수 있다. 마인드만 고치면 되거든요. 그러니까 이 동영상을 보시는 분들도 한번 생각해 보세요. 떡볶이 집에서 서비스로 아이스크림, 그 냉동 아이스크림을 이렇게 떠서 먹는, 떠서 자기가 스스로 퍼서 이렇게 가지고 가는 것을 놓는 게 전국에 몇 개나 있겠어요. 그리고 가격도 그렇게 비싸지 않거든요. 제가 봤을 때는 정말 괜찮은 아이템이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도 한번 시도해 보시고, 또 자기 나름대로 자기가 서비스 줄 거. 저는 양말 장사할 때 뭘 서비스로 줬냐면 일회용 밴드를 서비스로 이렇게 나누어 드렸어요. 거기다 이제 양말 드릴 때 거기다 하나씩 넣어서 드렸거든요. 너무 좋아하세요. 안 주는 거하고 주는 거하고 너무 틀려요. 사람들이 뭐 필요 없다는 사람들도 있어요. 근데 그런 거하고 관계없이 어쨌든 물건값이 다 비싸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거를 이렇게 넣어서 주는 거를 10명 중에 9명은 다 좋아하거든요. 그리고 양말을 팔다 보면은 양말 특히 흰색은 이제 비닐봉지에 이렇게 넣어놓거든요. 먼지가 잘 끼고 때가 잘 타니까. 근데 이제 어쨌든 그 색깔이 예를 들어서 먼지가 좀 많이 묻거나 이러면은 서비스로 양말을 팔 때 이제 한 켤레씩 드리거든요. 이제 어머님한테 물어보죠. 주로 이제 아줌마들이 고객이시니까, 어머니 이거 양말 품질은 좋은데 이게 좀 때가 타서 그런데 이거 좀 빨아서 쓰실래요? 서비스로 드릴 테니까 이러면 너무 좋아하세요. 근데 양말의 장점이 그런 거인 것 같아요. 식당하고 틀려서 음식 장사가 아니니까 이게 땅바닥에 떨어져도 아니면 먼지가 묻어도 이렇게 팔 수 있고 줄 수 있고, 음식은 그렇게 못 하잖아요. 땅바닥에 떨어진 거 서비스로 드릴 테니까 드실래 이렇게 할 수는 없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것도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양말은. 그래서 아무튼 서비스를 좀 강화를 해서 마케팅을 좀 강화를 해서 그렇게 하시면 아이템은 뭐 무궁무진하게 많죠. 처음에 제가 양말 장사할 때는 음료수를 드렸어요. 근데 음료수 가격 하나가 뭐 비타 500 이런 거 있잖아요. 양말 가격 원가하고 똑같아요. 그래서 나중에는 이제 일회용 밴드로 바꿨죠. 왜냐하면 이제 어머님들이 손도 많이 이제 칼질 같은 거 하시면 음식 하다가 다치시잖아요. 그리고 이제 여자분들은 이제 발 뒤꿈치 까지니까 또 밴드도 이제 일회용 밴드도 필요하시고 하니까 그걸 드렸더니 생각보다 되게 좋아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아무튼 그 영업 마케팅은 자기 주변에 가까이 있는 곳에 있으니까 그런 걸 좀 활용해 보시면 좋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지금 여기 휴대전화